대법원 선고 2004-37775 전원합의체 판결은 교회가 법인격이 없는 경우에도 법인 아닌 사단으로 보아 민법의 단체법리를 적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교회 분쟁에서 가장 첨예한 쟁점인 재산, 즉 총유재산의 귀속을 누구에게로 볼 것인지를 전면적으로 정리하면서 종래 교회는 분열될 수 있고 재산은 분열 당시 교인들의 총유라고 하던 오랜 판례 흐름을 큰 틀에서 변경한 결정이다. 이 판결은 교회 분쟁을 더 이상 교회만의 특수법리로 미루어 두지 말고 법인 아닌 사단의 일반 원리로 재산 귀속과 대표총회 결의 문제를 법적으로 해결하자는 방향을 선명히 한 것이다. 사건 번호는 2004-37775 소유권 말소 등기이고 판시사항은 크게 두 갈래다. 첫째, 교인들이 집단적으로 교회를 탈퇴한 경우 교회가 둘로 분열하고 분열 전 교회 재산이 분열된 각 교회 구성원에게 각각 총유로 나뉘어 귀속되는 형태의 분열을 인정할 수 있는가이다. 다수 의견은 이를 부정한다. 둘째, 교회가 소속 교단을 탈퇴하거나 다른 교단으로 변경하려면 어떤 결의 요건이 필요한가? 그리고 그 요건을 갖추어 교단을 변경하면 재산은 누구에게 귀속되는가이다. 다수 의견은 의결권 있는 교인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요구하고 그 요건을 갖추어 교단을 탈퇴 변경한 경우에는 종전 교회의 동일성은 탈퇴한 교회가 승계하여 존속하며 재산도 그 교회 교인들의 총유로 귀속된다고 정리한다. 이 사건의 사실관계를 이 법리에 맞춰 읽으면 논리가 분명해진다. 특정 교단 소속 지교회에서 담임 목사와 장로 등 내부 갈등이 심화되자 담임 목사가 지지 교인들을 모아 교단 탈퇴 및 독립교회 설립을 결의하고 더 나아가 종전 교회 명의로 돼 있던 교회 부동산에 대해 허위 서류 등을 통해 자신의 교회 명의로 소유권이 전등기를 마친 정황이 문제되었다. 원심은 종전 판례의 틀 교회 분열 인정, 분열 당시 교인 총유를 전제로 분열 당시 교인총회의 결의가 없으니 분열 후 어느 한쪽 교회는 말소를 구할 수 없다는 취지로 청구를 배척했는데 전원합의체는 바로 그 지점이 분쟁 해결 기능을 사실상 포기하는 결론이라며 방향을 바꾼다. 다수 의견이 먼저 한 작업은 교회의 법적 성질 확정이다. 교회가 설립 등기를 마치면 비영리법인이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규약, 의사결정기관 대표자 등 요건을 갖추어 사회적으로 독립된 조직으로 활동하면 법인 아닌 사단이 될 수 있고 교인의 가입 탈퇴가 비교적 자유롭고 특정 시점의 구성원을 정확히 확정하기 어렵더라도 곧바로 실체가 부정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한다. 그리고 교단 소속 지교회라 해도 원칙적으로 지교회는 교단과 별개의 법인 아닌 사단이고 교단은 종교적 내부관계에서 상급